최근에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장애인 임명장 수여식 하는 자리에서 신체 장애인보다 더 한심한 사람,
근데 그런 그 신체 장애인보다도 더 그 한심한 사람들은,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.
이런 발언을 했어요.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가 말을 잘못했다 이래 정정을 하면서 정치권에서 말하는 것을 보니 저게 정상인가 싶을 정도로 정신장애인들이 많다, 또 이렇게 말을 고쳤습니다. 그 사람들까지 포용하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, 그런 일까지 했습니다. 우리 보수 우파들 보고 하는 소리인 것 같은데 우리는 친북 좌파들한테 포용당하기가 싫어요. 포용할 필요가 없어요. 또 이분은 지난번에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? 보수 우파를 괴멸시킨다고 했어요. 그런데 나 그 말을 하고 최근에 와서 보니까 자기들이 지금 괴멸이 되어가고 있어요. 자기들 스스로 무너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보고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. 자기들은 야당 보고 그걸 말이라고 했는지 모르나 국민들은 그 말을 한 사람을 정신장애인이라고들 말하고 있습니다. 이걸 썼지만은 어느 장애인 단체에서 뜬금없이 말이야, 이해찬 대표만 진정을 하면 되는데 나는 장애인 비하 발언 한 일도 없어요. 그런데 나까지 물고 진정을 하더라 이거예요. 내가 그걸 보면서 진정도 여야 물타기 진정을 이렇게 꼭 해야 하나, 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장애인 비하 발언을 한 일도 없고 장애인을 비하하지도 않습니다. 그것은 이해찬 대표한테 가서 따지십시오. 나한테는 그 말 한 일이 없고 그런 생각도 없으니 나한테는 안 따지셔도 됩니다.